그랬단다. 더 재미난 얘기는 뭐냐면 연가시도 어차피 기생충이잖아. 나 연가시를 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해서 어, 지금 영, 사람 몸에 살고 있는 연가시가 있대. 어디에 있냐면 아프리카에 흰색 연가시가 있대. 그래서 그 연가시를 지금 본 애들이 지금 더 많네. 그럼 연가시가 이렇게 있으면 흰색 연가시가 진짜 사람 몸에 살 수 있는 게 있대. 그래서 아프리카에 있는 이 사람들은 연가시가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죽여? 그러니까 새끼들이 윈다졸이요 이러는데 <laughs> 이래서 봐야 되는데 윈다졸. 자, 여기서 영화를 보지 못한 사람한테 얘기할게. 윈다졸이란 그 영화에서 나오는 약품명 이름이 알겠지? 게보린 이런 것처럼. 어, 지, 지금 아프리카에서는 그 이렇게 흰색 연가시가 있대. 이것도 내가 찾아봤어. 막 뒤져봤어. 얘기해 주려고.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금 연가시가 이제 몸에 들어오면은 구충제 있지. 먹으면 몸에서 그냥 자동적으로 삭아서 없어져. 어, 그렇게 된대. 근데 기원전 한 삼천 년 전? 기록이 지금 남아있을까? 별로 없어. 한 삼천 년 전쯤에도 이때는 그 연가시가 있잖아. 저 사람들을 다 습격을 하는 거야. 연가시의 습격 이런 거 있잖아. 너 왜? 흑사병 있지? 페스트 맞니? 그것 때문에 전 세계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었지. 그것도 세균, 바이러스 이런 것 때문이잖아. 근데 정말 정말 옛날에는 연가시가 사람 몸에 진짜 많이 있어서 인간은 대부분 다 죽었는 거야, 그때. 근데 어, 진짜로 연가시를 죽이는 방법 먼저 얘기해 줄게. 자, 우리 영화는 그 영, 영, 연가시라고 하는 영화는 되게 희화화가 되는 거고 정말 연가시는 이거야. 어떻게 하다가 연가시 알이 내 몸에 들어와. 너희들은 미친 연가시 처먹냐? 아니지. 이 연가시 알이 그냥 들어올 수 있지. 그러면 이게 너무 작아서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어. 세포막을 통과한다는 거니 이 융털이지. 융털의 모세혈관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얘가 뭐야? 모세혈관이 다 어디에 연결되어 있어? 심장. 그러면 후이 후이. 그럼 얘가 후이 후이. 뇌막염 들어봤어? 뇌수막염. 어! 그거는 세균 같은 거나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잖아. 어떡하다가 어떡하다 옮길 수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우, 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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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 이건 거야. 알겠니? 아, 그런 거야. 근데 연가시는 뭐냐면 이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그런 외계 세균들이 정말 많은 거야, 우리한테. 아무튼 이게 쿵, 쿵, 쿵 이러고 하! 뒤지? 미안. 하면 얘가 피부로 간대. 구십구 퍼센트. 그러면 피부 근처에서 이렇게 계속 커진대. 계속 커지면서 야의 최종적인 목표는 뭘까?
뚫고 나가는
그래! 뚫고 나가서 뭐 하는데?
그렇구나.
밖으로 나가. 왜 나가? 여기서 영양분 짝짝 먹는데.
니 태어난 목표가 뭐야? 니 왜 태어났어?
살라.
살라고. 살다가 결국은 뭐해?
죽을라.
죽지? <laughs> 그럼 그게 뭐 삶의 목표일까? 그래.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전부 다 뭐해? 번식을 하려고 하지. 종족 번식의 목표가 있지. 이 새끼도 결국은 뭔데? 이거 다 살았지. 새끼 낳아야 되지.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, 옛, 그러니까 옛날에 연가시는 이거였대. 음. 씨발! <laughs> 피부를 뜯어! 개박살나게 뚫어. 그러면 얼마나 아프겠니? 그게 라이터로 이렇게 라이터 불 있지? 그걸로 이렇게 되면 얼마나 탈 듯한 고통이겠니? 그런 고통을 느낀대. 그러면 사람이 어 이러면서 물, 물에 가서 이렇게 물에 이렇게 팔을 담그지? 그럼 얘가 뭐해? 뭐야 아유 쇼? 그럼 뭐해? 연가시가 백 마리가 돼서 몸에서 다 튀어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물가에 가면 안 되는 거야. 옛날 시대의 연가시는. 이것도 이건 정확한 기록이 있는 건 아니야. 내가 지금 얘기해 주는 거니. 근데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하면 <laughs> 연가시 이렇게 나오지? 그러면은 이거 꼬챙이지, 꼬챙이. 뭐해? 꼬챙이로 뭐해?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빼는 게 가장 좋. 그리고 뭔데 이거 버리면 되지. 뭐 태워서 버리거나. 이해돼?
뺄 때 아프다.
뺄 때, 뺄 때 살을 뚫고 빼는데 으아, 졸라 아프겠지. 너무 아프대. 정말 아프대. 근데 그래도 그 다음번에 연가시 백 마리가 튀어나올 일은 없지. 어, 그지? 이게 정말 옛날 시대에는 있잖아. 의사들이 환자가 오면 환자가 다 연가시 환자인 거야. 그럼 전부 다 의사들이 뭐 하고 있을까? 이지랄병 하고 있겠지.
네.
연가시 뭐처럼 생겼어? 뱀. 꼬챙이 뭐처럼 생겼어? 지팡이. 너희 지금의 의사의 상징이 뭐냐면 뱀을 밟고 있는 지팡이거든? 씨발 이게 이 뱀이 아닌 거야! 연가시. 아, 이게 이것도 그냥 설이거든? 설. 정확한 게 아니라 문헌이 없어. 근데 이게 지금 의사의 상징인 이야기도 이게 연가시에서 비롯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있대. 짱 재밌죠? 짱 재밌지? 내가 이야기를 잘한 거야, 알겠지? 자, 그래서 적어줄게. 샤론 모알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졸라 유명해. 이비에스에서도 나왔어, 이 책은.
들어본 사람? 너무 비극적이지. 우린 아파야 사는데. 맨날 오만상처 아프다 뒤지는 걸 맞지? 어, 이 책 있잖아. 쌤 읽었는데 내 생각에는 내 나이 또래의 과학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 문과생들이 읽으면 한 사십 퍼센트 이해할 것 같아. 너희들이 읽으면 아, 이거 알지? 너희 신문.